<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주차 실험 비제이티의 특성을 알아보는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비 레포트에서 prelab에서 비제이티의 아이브이 커브를 그리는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셨을 텐데, 진행하셨을 텐데요. 마찬가지로 오늘도 브이비 vs 아이씨 커브와 브이씨 vs 아이씨 커브를 그려보기 위한 실험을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지엠, 알오, 베타를 측정할 겁니다. 베타 같은 경우는 아이비를 측정해서 아이비분의 아이씨를 통해 베타를 구하셔야 되고, 알오는 브이씨 vs 아이씨 커브에서 구해볼 수 있습니다. 지엠은 브이비 아이씨 커브를 미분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이에스를 이용해서 이제 브이티가 이십육 밀리볼트임을 이용해서 계산을 통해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네, 비제이티의 특성을 알아보기 위해 위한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을 진행할 때 유의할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저항을, 저항 dividing을 통해 이쪽이 전압을 잡기, 잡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알원, 알투라고 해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에서 보이는 임피던스는 알원과 알파이가 같이 보이게 되기 때문인데요. 시뮬레이션에서는 알파이가 충분히 크기 때문에 별로 고려를 안 해줘도 되는 부분이지만 실제로 측정을 하게 되면 알파이가 굉장히 작습니다. 수 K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알원과 알투의 값이 알파이보다 너무 크게 되면 오히려 이쪽으로 보이는 임피던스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알파이가 알원보다 너무 작으면 알투와 알파이로만 저항 divi, voltage dividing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는 먼저 이 트랜지스터를 연결하기 전에 가변 저항과 이 알원, 알투 이 저항을 설정을 해서 브이디디 육 볼트를 걸었을 때에도 베이스 전압이 영 점 육 볼트가 되게끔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변 저항의 값이 어느 정도인지, 내 가변 저항의 값이 어느 정도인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기에 육 볼트를 걸어주게 되면 여기에 일 볼트 이상의 전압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베이스에 너무 많은 전압이 걸려서 트랜지스터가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항을 먼저 설정을 해줘서 육 볼트가 걸렸음에도 베이스 쪽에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볼트 사이가 걸리게 한 다음에 트랜지스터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베이스 쪽에 영 점 오이 볼트가 걸리고 일 밀리암페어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변 저항을 조금씩 돌려서 전압이 육백칠십 밀리볼트가 걸렸을 때 삼 밀리암페어가 흐르고, 얘를 더 키우면 더 높은 전압이 걸렸을 때는 더 많은 전류가 흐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브이씨를 조절해서 아이씨가 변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을 할 때 팁은 왼쪽에 저항 dividing으로 전압을 걸어주는 노드는 와 걸어주는 노드와 이 비제이티의 콜렉터 쪽으로 연결되는 전압을 각각 다른 채널로 주어서 베이스 전압은 유지하고 콜렉터 전압만 증가시킬 수 있게 setup하는 게 좀 더 편리하게 실험을 진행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power supply 채널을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채널 이는 베이스 쪽으로 연결되는 voltage divider와 연결되고, 채널 일은 지금 콜렉터 쪽과 연결되며 전압은 영 볼트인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베이스 쪽의 전압은 육백이십 밀리볼트인데 전류가 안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콜렉터 쪽의 전압을 일 볼트로 높여보았습니다. 전류가 순간적으로 사십 밀리암페어, 영 점 사 밀리암페어까지 증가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전압을 올려보겠습니다. 이 볼트가 돼도 별로 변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전류를 육 볼트까지 올려도 영 점 영일 밀리암페어만 증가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 비제이티의 흐르, 아, 콜렉터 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콜렉 브이씨가 브이비 플러스 브이티에이치보다 높게 되면 베이스 쪽의 전압에 dominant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